이런 날씨엔 시간입니다. 올 추석 차례상 비용이 많이 들 것으로 예상돼 걱정이 많은데요. 전통시장을 이용하면 30% 정도 비용을 아낄 수 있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전국 명소 전통시장 4곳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부산 별미 집합소 부산 국제시장. 네, 국제시장은요, 도떼기 시장으로 출발해서 부산 최대의 만물시장으로 성장한 그런 시장입니다. 특히 올해 10월 10일까지 부산 그랜드 세일 기간으로 한층 저렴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먹자골목이 특히 유명한데요. 아리랑 거리를 중심으로 비빔당면 골목과 팥빙수 골목, 그리고 이 떡볶이 골목 등이 밀집돼 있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200m 골목 맛집들 수원 못골시장. 못골시장은 수원 팔달문 인근에 위치해 있는데요. 200m도 안 되는 골목에 무려 87개의 점포가 밀집돼 있다고 합니다. 때문에 언제나 사람들로 북적이는 곳이죠. 못골시장에서는 반찬과 정육, 생선 등을 주로 판매합니다. 먹거리도 다양한데요. 냉면보다 칼국수와 녹두 빈대떡이 유명한 냉면집과 백설기가 맛있는 떡집 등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또 인근에는 통닭골목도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서해 싱싱함 가득 서천 특화시장. 충남 서천 특화시장은 수산물 등과 또 이 일반동, 농산물동, 이 노점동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수산물만 파는 곳은 아니지만 지역의 특성상 서천 특화시장 하면 역시 수산물이 최고로 꼽힙니다. 근처 홍원항과 마량항, 장항항이 있어서 늘 싱싱한 해산물이 넘쳐나는데요. 시장 2층에 20여 곳의 식당이 있고 횟감을 사서 올라가면 돈을 받고 회를 떠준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서민의 삶과 낭만, 춘천 낭만시장입니다. 강원 춘천 낭만시장은 서민의 삶과 낭만이 깃든 곳으로 유명합니다. 낭만시장은 한국전쟁 당시 피란민과 인근 서민이 이 생필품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버팀목이었는데요. 미군 부대에서 흘러나온 물건과 약사리 고개를 넘어온 농산물이 모였던 곳이기도 합니다. 최근엔 시장 구석구석에 벽화를 그리고 콘서트를 여는 등 문화가 깃들었는데요. 낭만시장에서 간식골목을 거쳐서 근대사와 예술가의 흔적이 서린 망대골목까지 산책하기 좋은 코스가 있다고 합니다. 볼거리와 먹을거리가 넘치는 전통시장을 방문하셔서 즐거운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런 날씨엔이었습니다.